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일흔이 된 이영자라고 해요. 젊을 땐 경찰이었어요. 그땐요, 거짓말만 봐도 목덜미가 서늘해지는 게 느껴졌죠. 하지만 은퇴하고 나서는 그 감이 무뎌졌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제 감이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걸 깨달았죠. 그날 저녁이었어요. 막내딸 혜정이가 보내준 반찬을 데우려던 참이었는데 화장실 문틈으로 목소리가 들렸어요. 형, 집 팔면 삼억은 나와. 요양원 보내고 빚도 갚자. 순간 냄비 손잡이가 손에서 미끄러졌어요. 끓는 된장국이 바닥에 쏟아졌는데 뜨거운지도 몰랐어요. 그 목소리가 내 아들이었거든요. 내가 낳은, 내 손으로 키운 큰아들이요. 요양원이라는 단어가 칼날처럼 귓속을 베었어요. 내가 더럽게 늙었다는 걸 그날 처음 실감했어요. 그날 밤 수첩을 꺼냈어요. 수십 년 동안 범죄 수사 기록을 적던 그 수첩에 이렇게 썼죠. 사건명 진짜 내 자식 찾기. 피의자 민수, 영수, 혜정. 증거 확보 방법 치매 연기. 이왕 늙은 몸 제대로 써보기로 했어요. 다음 날 아침 일부러 전화기를 거꾸로 들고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거기가 택시 회사예요? 엄마, 나 민수야. 왜 세 번이나 틀리게 걸어? 아이고, 내가 요즘 좀 깜빡깜빡해서. 병원 한번 가보세요. 혹시 치매일 수도 있잖아요. 검사비 얼마나 나오나 알아보시고요. 그 한마디가 참 경찰 수사보다 더 아프더군요. 메모했어요. 민수 병원비 걱정. 엄마 걱정 없음. 그날 저녁 둘째 영수에게도 전화가 왔어요. 형한테 들었는데 엄마 괜찮으세요? 보험 처리되는지 알아보세요. 참 자식들 말이 꼭 뉴스 자막 같았어요. 감정 없이 돈 얘기만 했죠. 메모 추가. 영수 보험 돈. 동일. 그날 밤은 유난히 길었어요. 수첩을 덮으려는데 전화가 울렸어요. 엄마, 무슨 일이에요? 지금 갈게요. 막내 혜정이었어요. 지금 밤 열 시야. 뭘 잤니? 괜찮아요. 그냥 엄마 목소리가 이상해서요. 세 시간 뒤 문이 열렸어요. 문틈 사이로 들어온 찬바람보다 먼저 딸의 숨소리가 들렸죠. 엄마 괜찮아요? 밥은요? 그 애는 제 손을 꼭 잡고 부엌으로 갔어요. 밤 십일 시가 넘도록 반찬을 만들더군요. 엄마 이거 김치찌개예요. 내일 데워 드세요. 그날 처음 울었어요. 눈물이 아니라 숨이 끊어질 듯한 안도감이었죠. 수첩을 다시 펼쳤어요. 혜정 반응 즉각. 진정성 보임. 다음 날 아침 창밖을 보는데 햇살이 따뜻했어요. 그런데 제 마음속은 싸늘했어요. 이제는 알겠어요. 사람은 늙으면 기억을 잃는 게 아니라 사람을 잃는 거더군요. 그래서 전 결심했어요. 끝까지 냉정하게 기록하기로요. 누가 진짜 내 자식인지, 누가 돈으로 가족을 계산하는지. 내가 죽기 전에 반드시 밝혀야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줄에 이렇게 썼죠. 사건 수사 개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담당 수사관 이영자. 다음 날 아침 거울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제 시작이야, 이영자. 머리카락은 희끗희끗했고 손끝의 주름은 오래된 서류처럼 갈라져 있었어요. 하지만 제 눈빛만은 여전히 수사 중인 형사의 그것이었죠. 거짓말을 잡아내려면 먼저 내가 속아야 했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저는 치매 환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아침 식탁에 앉아 밥 대신 냉장고 문을 세 번 열었어요. 내가 밥은 했나? 옆에서 큰아들 민수가 한숨을 쉬었죠. 엄마, 밥통에 있는데 왜 자꾸 냉장고를 봐요? 그랬나? 아이고, 내가 또 깜빡했네. 민수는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중얼거렸어요. 이러다 진짜 요양원 가셔야겠다. 그 말이 스치듯 들렸지만 제 귀엔 명확히 박혔어요. 요양원. 두 번째 증거 확보. 그날 오후엔 일부러 은행에 갔어요. 통장 잔액을 보려고 갔는데 일부러 틀린 도장을 세 번 찍었죠. 직원은 웃으며 도와줬어요. 하지만 그 자리에 우연히 둘째 영수가 나타났어요. 엄마, 여기서 뭐 하세요? 아이고, 그냥 통장 좀. 이제 이런 건 나한테 맡기세요. 엄마는 헷갈리잖아요. 그 말투 은근히 명령조였어요. 영수 통장 관심 많음. 수첩에 적어야겠다 싶었죠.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잊기 전에 바로 적었어요. 그날 밤 혜정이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엄마, 오늘은 뭐 하셨어요? 은행 갔다 왔지 뭐. 왜요? 추운데 다음엔 제가 모시고 갈게요. 그 한마디가 참 따뜻했어요. 그래, 우리 혜정이밖에 없네. 그 말을 하면서 문득 마음이 떨렸어요. 혹시라도 나중에 얘가 상처받진 않을까 싶어서요. 하지만 이번 수사는 감정이 아니라 진실을 위한 거였어요. 그걸 잊지 말자고 다짐했죠. 다음 날은 일부러 장을 보러 나갔어요. 칠천 원어치 물건을 사고 만 원을 냈는데 거스름돈이 천 원밖에 없었어요. 이상하다, 내가 얼마 냈지? 슈퍼 사장이 웃으며 말했어요. 만 원이요, 할머니. 거스름돈은 삼천 원 드렸는데요. 그랬나? 미안해요. 내가 요즘 기억이 좀. 집에 오자마자 전화가 왔어요. 민수였죠. 엄마, 슈퍼 사장님이 전화 왔어요. 자꾸 돈 가지고 오해하신다네요. 병원 꼭 가보세요. 그래, 알았어. 그런데 검사비 많이 나오려나? 그건 모르겠는데 보험 되려나 모르겠네. 그 짧은 통화 끝에 남은 건 아들의 걱정이 아니라 계산이었어요. 수첩에 적었죠. 민수병원, 보험, 돈. 공통 키워드 확인. 밤이 깊었어요. 리모컨을 손에 쥔 채 티비를 켰지만 화면이 흐려 보였어요. 문득 눈물이 나더군요.
이 연기가 너무 진짜가 되어버릴까봐 무서웠어요. 정말로 기억이 흐려지는 건 아닐까? 내가 내 이름을 잊는 날이 올까? 그 불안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어요. 그때 벨이 울렸어요. 문을 여니 혜정이었죠. 엄마, 오늘은 밥 드셨어요? 응, 드라마 보다가 깜빡했네. 또요? 진짜 걱정돼요. 혜정이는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 손이 따뜻해서 잠깐 연기란 걸 잊을 뻔했어요. 그 애는 부엌으로 들어가 반찬통을 열고 냉장고를 정리했어요. 그 모습이 꼭 예전 제 모습 같았어요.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혼자 애들 키우던 그 시절. 배고프다고 울던 혜정이를 등에 업고 새벽까지 근무했던 기억이 스쳤죠. 엄마, 이제 제가 자주 올게요. 요양원 얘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알았죠? 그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그 순간 확신했어요. 이 애는 나를 돈으로 보지 않는구나. 불 꺼진 부엌에 앉아 수첩을 꺼냈어요. 혜정 진심 확인. 보호 본능 강함. 피의자 제외. 그리고 마지막 줄에 이렇게 적었어요. 민수, 영수 공모 가능성 높음. 계속 관찰 요망. 펜 끝이 떨렸어요. 내가 자식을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비참했어요. 하지만 경찰로 살아온 사십 년 거짓을 외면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죠. 비록 그 거짓이 내 아들들의 얼굴을 하고 있다 해도. 그날 밤 창문을 닫으며 혼잣말했어요. 기억이 가짜라도 진심은 숨길 수 없어요. 그날 아침 저는 커피를 내리며 생각했어요. 이 사건 슬슬 본색이 드러나겠구나. 민수는 평소보다 일찍 와서 거실을 어슬렁거렸어요. 서류 가방을 열고 뭐라 중얼거리더군요. 명의가 엄마라서 복잡한 요양원 계약은 일단 보류하고. 그 말이 제 귀에 정확히 꽂혔어요. 요양원보다 먼저 집 얘기를 하다니 이건 감정이 아니라 계산이었죠. 커피 잔을 내려놓으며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피의자 일 번 민수. 금전 동기 확실. 그날 오후 둘째 영수가 찾아왔어요. 엄마, 병원 예약은 하셨어요? 아직이야. 왜? 형이랑 얘기했어요. 검사비가 많이 나올 수 있다니까 미리 알아두라고요. 그 아이의 말투는 부드러웠지만 눈빛은 숫자를 세고 있었어요. 내가 뭘 물어봐도 끝은 돈으로 돌아왔죠. 엄마 요양원비는 형이 알아볼 거예요. 너무 걱정 마세요. 그 말에 피식 웃음이 나왔어요. 누가 걱정 안 한다고 했나요? 나는 지금 너희를 걱정하고 있는데. 그날 밤 혼자 부엌 조명만 켜놓고 수첩을 펼쳤어요. 피의자 일 민수 주거 매매 관련 발언 다수. 피의자 이영수 보험 및 요양원비 탐색 중. 공모 정황 있음. 동기 빚 상환. 그 아래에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었어요. 진짜 치매가 되기 전에 사건 마무리할 것. 펜이 떨리더군요.
이제부터는 엄마가 아니라 수사관으로 남아야 했어요. 다음 날은 일부러 자식들이 모르게 움직였어요. 구청 민원실에 가서 명의 이전 절차를 물었죠. 직원은 웃으며 설명했어요. 어머님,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돼요. 내가 손이 느려서 말이야. 직접 하려면 뭐가 필요하지? 직원이 차근차근 설명해줬어요. 저는 그 말을 모두 수첩에 적었어요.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나중에 있을 반격의 밑그림이었죠. 집에 돌아오자마자 현관에 민수의 신발이 보였어요. 거실에서는 민수와 영수가 뭔가를 이야기 중이었죠. 저는 일부러 발소리를 죽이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살짝 열었어요. 엄마 요즘 자꾸 깜빡하잖아. 우리도 대비해야 해. 형, 그냥 솔직히 하자. 집 팔아서 빚 갚고 요양원 보내면 돼. 그 대화의 순간 숨이 막혔어요. 그토록 제가 사랑했던 자식들이 내가 없는 미래를 당연하게 계산하고 있었어요. 참았어요. 경찰일 때 배운 게 있죠. 감정이 먼저면 진실은 놓친다는 것. 그래서 그대로 방으로 돌아와 노트북을 켰어요. 수첩 대신 디지털 증거를 남기기로 했어요. 거실 천장에 있던 옛날 씨씨티비를 다시 연결했어요. 그 순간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이건 단순히 감시가 아니라 보호였어요. 나 자신을 그리고 남은 진심을 보호하는 일. 며칠 뒤 혜정이가 다시 집에 왔어요. 엄마, 요즘 오빠들이 왜 이렇게 자주 와요? 그냥 걱정된대. 걱정? 이상해요. 자꾸 집 얘기만 하던데. 그 말에 심장이 철렁했어요. 딸이 눈치챘구나. 그래서 그날 밤 모든 걸 털어놨어요. 엄마가 요즘 치매인 척 하잖니. 오빠들 진심이 궁금해서. 혜정이는 놀라면서도 한참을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 눈물이 맺힌 눈으로 말했어요. 엄마, 그걸 왜 혼자 하세요? 같이 하죠. 그 말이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었어요. 혼자 싸우던 전쟁에 아군이 생긴 기분이었죠. 그날 이후로 혜정이는 제 작은 비밀 수사관이 됐어요. 제가 놓치는 대화, 통화 기록, 문자 캡처까지 모두 꼼꼼히 정리해줬죠. 그날 밤 저는 수첩 마지막 장에 이렇게 썼어요. 공동수사 개시 조수 혜정. 그리고 한 줄을 더 추가했어요. 피의자 일, 이의 행동 패턴 안정화. 곧 결정적 증거 확보 예상. 불 꺼진 거실, 씨씨티비의 붉은 불빛이 깜빡였어요. 그건 마치 제 심장 같았어요. 지쳐서 멈추려다가도 다시 켜지는 빛. 이제 사건의 진실은 곧 드러날 거예요. 그리고 그 진실은 누군가의 가면을 찢겠죠. 그날은 유난히 공기가 차가웠어요. 창밖엔 봄비가 내렸지만 제 마음은 이미 한겨울이었죠. 이제 치매 환자 연기는 끝났어요. 이젠 수사관 이영자로 돌아가야 했어요. 그리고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어요. 내 곁엔 혜정이가 있었거든요.
우린 거실 불을 끄고 씨씨티비 화면을 켜봤어요. 화면 속에는 며칠 전의 장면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어요. 민수와 영수가 거실에서 앉아 서류를 펼치고 말하더군요. 명희가 아직 엄마라 귀찮네. 치매 진단서 있으면 대리로 진행 가능하대. 그 말을 듣는 순간 혜정이 손이 덜덜 떨렸어요. 엄마 이거. 그래. 저 말 한마디면 충분해. 씨씨티비를 멈춰놓고 우리는 서로 눈을 마주봤어요. 복수라는 단어는 쓰지 않았지만 같은 생각이었죠. 엄마, 이제 우리가 해요. 오빠들이 뭘 꾸미는지 전부 들춰내요. 그날 밤 혜정이는 큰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오빠, 엄마가 좀 이상해. 병원 예약했어? 아직. 병원비가 비싸대. 혜정아, 너도 좀 도와. 이번에 집 팔면 다 정리되잖아. 그 말이 끝나자마자 녹음 버튼이 눌렸어요. 혜정이는 단 한 번도 머뭇거리지 않았어요. 경찰의 피는 어쩌면 딸에게도 흐르고 있었나 봐요. 며칠 뒤 저는 일부러 민수를 불렀어요. 얘야, 나 요즘 밤에 자꾸 길을 잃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요양원 가자고. 그 말투에는 걱정보단 조급함이 묻어 있었어요. 엄마 집 일단 제 이름으로 해두면 나중에 절차 편해요. 그때였어요. 문 안쪽에서 찰칵하는 소리가 났죠. 혜정이가 핸드폰 녹음 버튼을 눌렀던 겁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게 미소를 지었어요. 그래, 나중에 생각해보자. 그날 대화는 전부 저장됐어요. 그 파일 이름은 증거일. 엠피쓰리. 그날 밤 우린 다시 씨씨티비 앞에 앉았어요. 혜정이는 조용히 속삭였어요. 엄마, 이거 전부 경찰에 신고하면 오빠들 끝이에요. 아니, 아직이야. 왜요? 끝은 스스로 내버려둬야지. 그래야 진짜 벌을 받는 거야. 그 말이 제 입에서 나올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평생 사람의 죄를 봐온 경찰로서 진짜 인과응보는 감옥이 아니라 자기 양심이라는 걸 알았거든요. 그 다음 며칠은 연극처럼 흘렀어요. 민수는 은행에 들락날락했고 영수는 보험 설계사와 통화했어요. 저는 일부러 그 앞에서 혼잣말을 했죠. 이게 몇 년생 통장이더라. 아, 몰라. 나 진짜 치매인가 봐. 그럴 때마다 두 아들의 눈빛이 미세하게 달라졌어요. 안타까움이 아니라 확신. 이제 슬슬 때가 됐다는 확신이었죠. 며칠 후 예상대로 일이 벌어졌어요. 둘이 함께 찾아와 말했죠. 엄마, 요양원 계약서 가져왔어요. 여기 사인만 하세요.
저는 일부러 서류를 뒤집으며 물었어요. 여기 이름이 왜 내 거야? 일단 명의 이전하려면 필요하대요. 나중에 다시 바꿀게요. 그 순간 혜정이가 방문 틈에서 카메라를 들었어요. 셔터 소리가 작게 났죠. 찰칵. 그건 단순한 사진이 아니라 정의의 순간이었어요. 두 아들이 돌아간 뒤 혜정이는 서류를 펼쳤어요. 엄마, 이거 요양원 계약서 아니에요. 부동산 매매 동의서예요. 그래, 알고 있었어. 그럼 왜? 사람은 스스로 죄를 자백하게 해야 해. 그게 진짜 수사야. 혜정이는 눈물을 훔치며 제 어깨를 안았어요. 엄마, 진짜 경찰 맞아요. 그 말에 웃음이 나왔어요. 그렇지. 난 평생 도둑 잡던 여자니까. 그날 밤 마지막으로 수첩을 꺼내 이렇게 썼어요. 증거 확보 완료. 피의자 일, 이 자백 유도 성공. 다음 단계 진실 고지 및 명예 변경 실행. 그리고 펜을 덮으며 중얼거렸어요. 이제 사건은 막바지야. 창문 밖 빗방울이 천천히 떨어졌어요. 그 소리가 꼭 신문실의 시계 초침처럼 들렸어요. 모든 진실이 제 시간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끝엔 엄마로서 마지막 정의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날 밤 바람이 유난히 거셌어요. 거실 커튼이 휘날리며 벽에 부딪히는 소리가 마치 법정의 망치 같았죠. 저는 조용히 시계를 봤어요. 약속한 시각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오늘 진실을 자백할 거야. 스스로에게 그렇게 속삭였어요. 먼저 문을 열고 들어온 건 민수였어요. 늘 양복 입던 모습 대신 편한 옷차림이었지만 표정은 더 무거웠어요. 엄마, 혜정이도 부른 거예요? 그래. 가족끼리 얘기 좀 하자. 잠시 뒤 영수도 도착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혜정이가 손에 뭔가를 쥔 채 들어왔죠. 그건 작게 빛나는 유에스비였어요. 거실에 세 자식이 모이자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어요. 엄마, 무슨 일로 이렇게 다 모이자고. 민수가 말을 잇기도 전에 제가 말을 잘랐어요. 너희 요즘 나 걱정 많이 한다며? 그럼요. 요양원도 알아보고 있어요. 고맙다. 근데 궁금한 게 있어. 왜 나를 걱정하면서 내 집을 먼저 걱정했을까? 그 말에 민수 얼굴이 딱 굳었어요. 영수는 눈치를 보며 물컵을 만지작거렸죠. 그때 혜정이가 앞으로 나왔어요. 오빠들, 이제 솔직히 말해요. 엄마 요양원 얘기한 거 다 집 때문이잖아요. 뭐? 너까지 왜 그래? 민수가 목소리를 높였어요. 너도 알잖아, 우리 빚이 얼마인지. 이 집 팔면 다 정리되고 엄마도 편해지잖아. 편해진다고? 엄마를 팔아서? 혜정이의 눈빛이 흔들렸어요. 영수가 끼어들었어요. 그럼 내가 직접 모실 거야? 내가 다 책임질 수 있어? 그래. 나라도 모실게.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바뀌었어요. 저는 조용히 수첩을 덮고 자리에서 일어섰어요. 됐어. 다 들었으니까. 세 자식이 놀란 눈으로 절 바라봤어요. 엄마 언제부터? 처음부터. 내 말 한마디 한마디 다 기록했어. 그 말과 동시에 혜정이가 유에스비를 노트북에 꽂았어요. 화면에 영상이 떴죠. 거실 씨씨티비 속 민수와 영수가 대화하는 장면이 흘러나왔어요. 치매 진단서만 있으면 명의 이전 가능하대. 그 한 문장에 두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엄마, 이건 오해예요. 민수가 급히 일어나 말했어요. 우린 그냥 미리 대비한 거예요. 대비? 엄마를 치매로 만들고 집을 팔 준비를 하는 게 대비야? 제 목소리가 떨렸지만 확실했어요. 영수가 한 걸음 다가왔어요. 엄마, 저희도 힘들어요. 진짜 그렇게까지 생각한 건 아니에요. 힘들면 남의 걸 빼앗아도 돼? 그게 내 아버지가 가르친 거야? 순간 영수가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 침묵이 오히려 모든 걸 인정하는 대답 같았죠. 그때 혜정이가 조용히 서류 한 장을 꺼냈어요. 엄마, 이제 말씀하세요. 저는 탁자 위에 서류를 내려놨어요. 이게 뭐야? 민수가 묻자 저는 천천히 말했어요. 집명의 변경 서류야. 이미 끝났어. 뭐라고요? 이 집은 이제 혜정이 이름으로 되어 있어. 순간 거실 공기가 얼어붙었어요. 민수가 의자를 밀치며 일어났어요. 엄마, 그게 무슨 짓이에요? 진심을 준 사람에게 엄마가 가진 유일한 걸 준 거야. 영수가 눈을 감고 한숨을 쉬었어요. 민수는 주먹을 꽉 쥐더니 고개를 떨궜어요. 그 얼굴에 분노보다 먼저 스친 건 두려움이었어요. 그제서야 모든 게 끝났다는 걸 본인들도 알았던 거예요. 엄마, 미안해요. 두 아들이 거의 동시에 말했어요. 그 목소리가 진심이든 아니든 이제 상관없었어요. 이제 와서 미안해할 시간에 너희 자식들한테나 잘해. 그 애들이 커서 너희처럼 되면 그땐 나처럼 울일 생길 거야. 그 말에 민수가 무릎을 꿇었어요. 영수도 고개를 숙였어요. 하지만 저는 그 모습을 외면했어요. 이건 회한이 아니라 결과였으니까요. 밤이 깊어갔어요. 혜정이는 제 손을 잡았고 저는 조용히 속삭였어요. 사건 종료. 그리고 수첩 마지막 장에 이렇게 썼어요. 피의자 일, 이 자백 완료. 피해자 회복 불가, 그러나 승리. 그 순간 창밖의 바람이 잦아들었어요. 그리고 거실의 적막 속에서 오직 시계 초침 소리만이 귓가에 남았어요. 그건 마치 누군가 판결을 내리는 소리 같았어요.
그날 이후 집은 참 조용해졌어요. 민수도 영수도 한동안 연락이 없었어요. 하지만 전 이상하게 외롭지 않았어요. 오히려 마음 한켠이 비워진 듯 편했어요. 사람의 말보다 침묵이 정직할 때가 있거든요. 며칠 뒤 우편함에 낯선 봉투가 하나 들어있었어요. 보내는 사람 민수. 봉투 안에는 짧은 편지 한 장이 있었어요. 엄마, 우리 욕심이었어요. 혜정이한테 잘하라고 하셨죠. 그 말이 계속 맴돌아요. 요즘은 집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빚을 갚고 있습니다. 그 문장을 읽는데 눈물이 났어요. 용서받겠다는 말은 없었지만 스스로 벌을 택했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게 제가 바라던 진짜 인과응보였어요. 영수는 조금 달랐어요. 한 달 뒤쯤 낡은 꽃집 명함을 들고 찾아왔어요. 엄마, 나 이거 시작했어요. 이젠 돈 말고 사람 냄새 나는 일하고 싶어서요. 그 말이 너무 낯설고 따뜻했어요. 서툴게 포장된 카스텔라 한 통을 놓고 돌아서는 아들의 뒷모습이 왠지 모르게 어린 시절 같았어요. 꽃보다 더 서글프게 피어난 반성이었죠. 그날 밤 저는 오래된 수첩을 꺼냈어요. 사건명 진짜 내 자식 찾기. 그 제목 아래에 마지막 줄을 썼어요. 결과 진실은 존재했고 사랑은 증거였다. 펜 끝이 종이에 닿는 소리가 유난히 또렷했어요. 마치 판결문을 읽는 듯한 기분이었죠. 이제 제 곁에는 혜정이가 있었어요. 그 애는 회사를 그만두고 저와 함께 분식집을 차렸어요. 간판에는 혜정분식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엄마 이름 안 넣을 거야? 그럼 너무 경찰서 이름 같잖아요. 그 말에 웃음이 터졌어요. 그렇게 우리는 매일 아침 함께 문을 열었어요. 떡볶이 냄비에 김이 오르면 세상이 다시 따뜻해지는 기분이었어요. 가끔 손님들이 물었어요. 사장님 예전에 뭐 하셨어요? 되게 꼼꼼하시네. 그럴 때마다 혜정이가 먼저 대답했죠. 우리 엄마요. 평생 진실을 잡으시던 분이에요. 그 말에 사람들이 놀라 웃었어요. 저는 그냥 미소 지었어요. 이제 잡을 건 거짓이 아니라 행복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루는 가게 문 닫고 둘이 마루에 앉아 있었어요. 창밖엔 봄비가 또 내리고 있었죠. 혜정이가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엄마, 오빠들 나중엔 올까요? 그럼. 사람 마음이란 게 언젠간 제자리로 돌아오게 돼 있어. 그래도 엄마가 너무 외로웠을까봐 미안해요. 아니야. 엄마는 외로운 적 없었어. 너라는 진심이 있었잖아. 그 순간 마음속에서 뭔가 녹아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긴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오는 듯 했어요. 며칠 후 가게 문 앞에 화분이 하나 놓여 있었어요. 카네이션이었어요. 카드엔 이렇게 적혀 있었죠.
엄마, 늦어서 미안해요. 그래도 올해는 직접 드리고 싶었어요. 보내는 사람 이름은 없었지만 누군지 굳이 몰라도 됐어요. 그 꽃 하나면 충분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다시 수첩을 꺼내 마지막 장에 한 문장을 썼어요. 사건 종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담당 수사관 이영자. 판결 진심은 결국 돌아온다. 수첩을 덮으며 불을 끄려는데 문득 거실 구석에 씨씨티비 불빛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 붉은 점 하나가 아직도 깜빡이고 있었죠. 그 빛을 바라보다가 저는 조용히 웃었어요. 이제 더는 감시가 아니라 기억이 됐구나. 그렇게 제 마지막 보고서는 끝났어요. 누군가에게는 치매 연기였고 누군가에게는 복수였겠지만 저에겐 그저 한 사람의 엄마로서 남긴 기록이었어요. 진심을 잃지 않으려는 늙은 수사관의 마지막 수사 말이에요.